국민 여배우의 저력이란 바로 이런 순간을 두고 하는 말일 겁니다. 김혜윤이 또다시 팬심의 힘으로 증명해냈습니다. 지난 11일부터 17일까지 진행된 플러스타 주간 투표에서 김혜윤은 무려 280만 9,840 실버포인트라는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하며 배우 부문 1위는 물론 전체 부문 통합 1위까지 거머쥐었습니다. 단순히 한 번의 반짝이 아닌 무려 4주 연속 1위라는 기록이 만들어낸 무게감은 팬덤의 절대적 신뢰와 사랑을 그대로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대체불가라는 키워드를 그녀에게 안겨주며 현재 그녀가 가진 입지가 얼마나 단단한지 다시 한번 입증한 셈이죠. 이쯤 되면 단순한 인기 투표가 아니라 김혜윤의 저력을 증명하는 하나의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결과가 특별한 이유는 김혜윤의 최근 행보와 맞물리면서 더 큰 의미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난해 TVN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를 통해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던 그녀는 단순히 시청률만이 아니라 작품성과 연기력으로도 인정받으며 믿고 보는 배우라는 타이틀을 다시 한번 굳혔습니다. 드라마 속 청춘과 사랑의 결을 미세하게 조율하는 그녀의 연기 방식은 동시대 배우들 사이에서도 독보적인 개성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2026년 상반기에는 SBS 드라마 오늘부터 인간입니다만으로 돌아오며 또 다른 도전을 예고했습니다. 작품의 설정만 보더라도 충분히 신선합니다. 인간이 되는 것을 두려워하며 철저히 선행과 연애를 피하는 괴짜 구미호와 자기애가 넘쳐흐르는 축구 스타의 혐관 로맨스라니. 전형적인 클리셰를 비틀면서도 김혜윤 특유의 로코퀸 매력을 십분 발휘할 수 있는 무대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이 이번 투표를 통해 보여준 열광은 사실상 다가올 복귀작에 대한 선제적인 환호로 읽어도 무리가 없을 겁니다. 더욱 눈길을 끄는 건 드라마에만 그치지 않고 영화 분야에서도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김혜윤은 호러 영화 살목지, 가재에서 저수지 출장 중 기묘하고 설명할 수 없는 사건에 연속적으로 휘말리게 되는 주인공 수인 역에 캐스팅되며 전혀 다른 장르에 도전합니다. 기존의 청춘 로맨스, 코믹한 캐릭터와는 결이 전혀 다른 인물로 관객을 맞이할 예정이죠. 긴장감과 공포를 조율해야 하는 호러 장르에서 김혜윤이 어떤 새로운 색깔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범죄 드라마 장르 영화 랜드에도 합류해 장르적 확장성과 연기 스펙트럼을 더욱 넓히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단순히 인기 여배우라는 수식어에 머무르지 않고 본격적인 배우 김혜윤의 입지를 넓히려는 의지가 엿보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번 플러스타 주간 투표 1위 석권은 단순한 이벤트성 결과가 아니라 그녀의 커리어와 팬덤의 기대가 동시에 맞물리며 만들어낸 하나의 상징적 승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드라마와 영화 두 축을 동시에 준비하고 있는 그녀가 향후 몇 년간 어떤 흐름을 만들어낼지 팬들의 시선은 오롯이 김혜윤에게 쏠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선은 단순히 좋아한다는 감정을 넘어 그녀의 성장 서사를 함께 써내려가고 있다는 의미로도 읽힙니다. 바로 이것이 국민 여배우라 불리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진짜 저력의 겁니다. 김혜윤의 이번 성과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건 단순한 투표 1위라는 타이틀이 아니라 그녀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갈 길이 하나의 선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 배우라는 직업은 단순히 작품을 잘 소화한다고 해서 대중의 마음을 붙잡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수많은 콘텐츠가 넘쳐나는 시대에 사람들의 선택을 받는다는 건 결국 배우의 서사, 캐릭터의 진정성, 그리고 팬들과의 공감대가 맞아떨어질 때 가능한 일입니다. 김혜윤이 플러스타 투표에서 4주 연속 배우 부문 1위를 넘어 전체 부문까지 석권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단순한 인기가 아닌 공감의 힘이 작동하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선제 업고 튀어가 그랬습니다. 청춘 멜로의 감성을 가득 담은 이 드라마는 표면적으로는 시간여행과 음악이라는 판타지적 소재를 품고 있었지만 그 안을 깊이 들여다보면 결국 청춘의 불안과 성장, 사랑의 진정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김혜윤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대본에 쓰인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시청자들이 자신의 과거 혹은 현재와 겹쳐 볼 수 있는 진짜 감정을 끌어냈습니다. 그 결과 시청자들은 캐릭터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것처럼 느끼게 되었죠. 이런 몰입감이 바로 팬덤이 만들어지고 이후 투표에서까지 이어지는 힘이 되는 겁니다. 게다가 김혜윤이 보여주는 커리어의 방향성은 명확합니다. 단순히 안전한 선택에만 머무르지 않고 매번 새로운 장르와 캐릭터에 과감히 도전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오늘부터 인간입니다만 역시 전형적인 로맨틱 코미디의 틀에 구미호와 스타 선수라는 독특한 캐릭터 설정을 더하며 니체를 공략하고 있습니다. 대중적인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장르 안에서 신선함을 불어넣는 전략은 김혜윤의 이미지에 새로운 무게를 실어주는 동시에 팬들에게 이번엔 또 어떤 얼굴을 보여줄까? 라는 설렘을 선사합니다. 배우로서 한계에 도전하면서도 동시에 로코퀸의 이미지를 확실히 강화하는 이중 전략이라고 할 수 있죠. 더 주목해야 할 건 영화에서의 도전입니다. 살목지는 호러 장르이자 심리 스릴러적 요소가 강한 작품으로 관객이 극장에서 긴장감 속에 몰입할 수밖에 없는 서사를 담고 있습니다. 김혜윤이 맡은 수인이라는 인물은 단순한 피해자가 아니라 알 수 없는 공포를 하나씩 직면하며 성장하거나 무너져가는 과정을 보여줘야 하는 캐릭터입니다. 이건 배우에게 굉장히 큰 도전이자 기회입니다. 성공적으로 소화해낸다면 김혜윤은 단순히 로맨스나 청춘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 진짜 변신 가능한 배우라는 평가를 얻게 될 겁니다. 동시에 범죄 드라마 영화 랜드 출연 역시 김혜윤의 필모그래피를 더 다채롭게 채워줄 작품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녀는 로코퀸의 이미지를 벗고 무게감 있는 연기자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죠. 팬덤의 입장에서도 이러한 도전은 더없이 반가운 소식입니다. 배우가 새로운 장르와 역할에 도전할 때 팬들은 그 과정을 함께 지켜보며 응원합니다. 그리고 그 응원은 단순한 시청률이나 박스오피스 성과를 넘어 투표와 같은 지표에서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이번 플러스타 주간 투표 1위는 바로 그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작품이 공개되기도 전인데 팬들은 이미 김혜윤의 가능성과 잠재력에 선투표를 하고 있는 셈이니까요. 이런 흐름을 보면 김혜윤의 현재는 단순히 인기의 절정이 아니라 앞으로의 미래를 더욱 단단하게 다져가는 과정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드라마와 영화 두 분야를 동시에 확장하고 있는 그녀의 행보는 결국 대중성과 작품성을 동시에 잡으려는 전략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연기력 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무리 팬덤의 응원이 뜨거워도 연기에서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지금의 결과는 불가능했을 겁니다. 김혜윤이 이번에 보여준 플러스타 1위 석권은 그래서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연기자로서 자신이 쌓아온 진정성과 팬덤의 신뢰가 만들어낸 하나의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김혜윤이 국민 여배우라는 수식어와 함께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된 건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 많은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이 이미 체감하고 있습니다. 플러스타 주간 투표 전체 1위라는 기록은 단순히 인기 투표를 넘어선 현상으로 해석됩니다. 왜냐하면 이 성과 뒤에는 철저한 자기관리, 작품 선택의 안목, 그리고 팬들과의 지속적인 소통이라는 세 가지 축이 동시에 맞물려 있기 때문입니다. 배우라는 직업은 단순히 카메라 앞에서 연기를 잘하는 것만으로는 대중의 사랑을 오래 붙잡을 수 없습니다. 작품이 끝나도 남는 여운, 팬들이 다시금 이름을 검색하게 만드는 힘, 그리고 꾸준히 이어지는 화제성이 있어야 하죠. 김혜윤은 이 모든 요소를 고루 갖춘 배우로 자리매김하며 지금의 성과를 완성했습니다. 특히 팬덤과의 교류 방식은 눈여겨볼 만합니다. 요즘 시대에는 배우와 팬의 거리가 과거보다 훨씬 가까워졌습니다. SNS와 팬 커뮤니티를 통해 실시간으로 의견이 오가고 투표와 같은 참여형 활동이 배우의 성과로 직결되곤 합니다. 김혜윤은 이 구조를 가장 건강하게 활용하는 배우 중 한 명입니다. 팬들의 사랑을 단순히 받는 데 그치지 않고 그 사랑을 어떻게 다시 돌려줄지 고민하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이런 태도가 쌓이고 쌓여 국민 여배우라는 호칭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진 것이죠. 결국 팬덤은 자신들의 선택이 옳았음을 증명하기 위해, 그리고 자신들이 응원하는 배우의 커리어에 힘을 보태기 위해 투표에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김혜윤의 이번 성과 역시 바로 그 팬덤의 집단적인 움직임이 만들어낸 결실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김혜윤은 단순히 대세 배우라는 현재의 위치에 안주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인간입니다만에서의 로코퀸 변신은 그녀가 여전히 대중성과 친근한 이미지를 잃지 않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동시에 살목지와 랜드 같은 영화 프로젝트에 도전하는 모습은 배우로서의 스펙트럼을 확장해 나가려는 의지를 그대로 드러냅니다. 이런 행보는 흔히 안전한 길을 택하는 배우들과 뚜렷하게 대비됩니다. 팬들이 기대하고 응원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새로운 장르, 새로운 캐릭터에 대한 도전은 때로는 실패할 수도 있지만 그 과정 자체가 배우의 성장으로 기록되기 때문입니다. 김혜윤은 그런 리스크마저도 자신의 커리어를 빛내는 자산으로 바꾸고 있는 셈이죠. 앞으로의 전망을 본다면 김혜윤은 단순히 차세대 배우라는 범주를 넘어 진짜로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대표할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녀의 커리어는 이제 막 전성기의 문을 연 단계에 불과합니다. 플러스타 주간 1위 석권은 그 서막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팬들이 손끝으로 만든 수백만의 실버 포인트는 결국 하나의 신호입니다. 우리는 김혜윤을 믿는다. 그리고 앞으로도 끝까지 함께할 것이다. 라는 신호 말이죠. 이 믿음이 계속되는 한 김혜윤은 단순히 작품 하나하나의 흥행을 넘어 한국 배우 전체 판도 속에서 중심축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기록이 가진 진짜 의미를 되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투표에서의 1위는 숫자로 환산되는 성과이지만 그 숫자 속에는 수많은 팬들의 감정, 기다림, 그리고 기대가 담겨 있습니다. 배우가 대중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연기를 잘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진 스토리와 가능성에 공감하기 때문입니다. 김혜윤의 여정은 바로 그 스토리를 풍부하게 쌓아 올리고 있는 과정입니다. 앞으로 그녀가 펼칠 드라마와 영화, 그리고 그 속에서 보여줄 새로운 얼굴들은 팬들에게 또 다른 설렘을 안겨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설렘은 다시 응원과 투표로 이어져 더 큰 성과로 돌아오게 되겠죠. 결국 김혜윤의 플러스타 주간 1위 석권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미래의 가능성을 담보하는 신호탄입니다. 지금의 이 순간이 김혜윤 커리어의 정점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도약을 위한 발판이라는 사실. 그게 바로 국민 여배우 김혜윤의 진짜 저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